짐종국 방송에 유나 이유진 유나 커플 등장 이러는데 그런 것 때문에도 또 많은 사람들이 내추럴이라고 주장을 하고 우겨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짐종국 내 말이 이 말이야. 공중파나 우리나라 공중파도 뭐 엄청 보수적이잖아요. 그리고 짐종국 채널 어쨌든 현역 공중파에서 활동을 하고 있는 탑 연예인이기 때문에 저런 채널도 만약에 로이더가 나갔다, 약쟁이가 나갔다 이러면 그 자체만으로도 끼리끼리 어울리는구나, 저런 놈과 어울리다니, 저런 놈을 미디어에 노출하다니, 종국이 형 실망이에요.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요. 이렇게 되는 게 한국 문화예요. 아직도 6.25 때 문화 때문에 보수적인 게 엄청 강하기 때문에 일단은 주장이든 그게 사실이든 뭐 개인적인 호소든 내추럴이라고 무조건 우겨야 된단 말이지. 그래야 약간 피해를 안 보는 경우가 많아요. 공중파랑 아무래도 top class들이 문화를 그렇게 잡혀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누구나 내추럴이라고 안 하면 그 자체가 죄인으로 된단 말이지. 근데 어떻게? 어차피 증거 없으면 걸리기 전까지는 무조건 내추럴이라고 우기는 게 좋은 거예요. 그래야지 국민들이나 개돼지들한테 욕도 안 먹지. 왜냐 어차피 증거가 없잖아. 거짓말 치냐고 욕먹는 게 낫지 약쟁이 새끼인데 왜 몸이 그러냐라고 욕먹는 것보다 낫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그거는 많은 거짓말 내추럴 코스프레는 국민들이 만들어낸 거지, 대중들이 이 분야 사람들이나 한국 문화가 만들어낸 거지 그 거짓말을 하는 내추럴 구라쟁이 애들이 잘못은 아니라는 거지. 걔네는 살아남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그 선택을 했다란 말이지. 그러니까 이게 내추럴인 점은 절대로 잡을 수가 없다라는 거야. 왜 그러냐면 5년 전이든 10년 전이든 몇 년 전이든 약을 썼었어요. 예를 들어 뭐 6개월 썼어. 그랬는데 끊었어. 그러면 뭐 그걸 누가 알 수 있어? 아니 그러니까 지금 현대 과학 문명 어떤 기술을 접해서 어떤 방식으로 이 사람을 검사해도요, 옛날에 썼던 5년 전 10년 전에 썼던 약물은 검출할 수 없어요. 몸에서 다 나가기 때문에. 오히려 오래 남는 거는 약물 중에 오래 남는 게 이제 막 몸에 2년 남는 것도 있어요. 아니면 길게 남는 거 뭐 몸에 3개월 이런 것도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반감기가 있잖아요. 그 도핑을 하는. 그러니까 그거에 따라서 뭐 UFC든 격투기든 도핑 연맹에 맞춰서 공부를 하는 거야, 디자이너들이. 그러니까 그냥 우리나라 바디빌더 같은 경우는 도핑을 안 하는 대회가 대부분이니까 그냥 나가면 돼. 근데 도핑을 하는 대회, 뭐 예를 들어 올림픽이라든지 대한체육회에 있는, 아니면 UFC, 뭐 대한체육회는 그 정도 돈까지 아니니까 그렇다 치지만 세계적인 글로벌 도핑 있는 스포츠들은 그거를 디자이너가 반감기, 용량, 언제쯤 없어지는지, 안전빵이면 언제 먼저 끊어야 되는지 요거까지 계산해서 가는 건데, 완전히 안전하려면은 5년 전, 10년 전에 썼던 거는 전혀 검출할 수 없다니까. 그러니까 그거는 아예 그냥 자기 혼자만의 양심 선언인 거지 그건 절대로 알 수가 없어. 난 누구를 뭐 내가 의심한다는 게 아니라 그냥 판도가 그렇다라는 거예요.